구독과 댓글까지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더서치 민간조사기업 대표 최한욱입니다. 이전 영상에서는 시민분들과 함께 저희 흥신소 또는 민간조사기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에 대해 대화를 나눠보았고, 오늘은 현재 이 업계에서 종사하시는 분과 이야기를 나눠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촬영하는 부분에 대해서 많이 꺼려 하셨는데 현재 저희 업계를 개선을 하셔야겠다는 말씀을 저한테 전달해 주셨기 때문에 촬영에 응하신다고 답변을 주셔서 오늘 함께 이야기를 나눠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에서도 많은 사건을 다루셨던 분이라 오늘 저에게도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자리에 함께 모셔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짠!
짠!
네. 안녕하십니까. 어떤 부분에서 저랑 같은 뜻을 생각하고 계신지 먼저 여쭤보겠습니다.
이제 흥신소 이미지의 개선을 한다.
네.
아, 그 부분 저도 진짜 공감을 많이 했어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오버하는 거예요. <laughs>
감사합니다.
뭔가 이미지를 바꾸려고 하는 건 제가 잘 못 봤어요.
아, 다른 업체에서?
최 대표님처럼.
아, 저처럼. 아, 다른 분들이 그렇게 하는 것 같다.
네. 네. 흥신소 이미지를 개선한다. 저도 이 부분 격하게 공감을 합니다. 한 번 안 좋은 이미지는 끝까지 안 좋은 이미지로밖에 갈 수가 없어요. 누군가가 나서서 이제 개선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안 좋은 점들에 대한 보완도 하고 고객의 소리도 들어봐야 저희도 개선이 되고 변화가 되니까.
그렇다면 현재 흥신소 이미지는 어떻다고 생각하시나요?
일반 시민들께서 생각하시기에는 와, 삐 처리하면 되니까 답답하죠. 합법적으로 하다 보니까 조금 안 되는 것들도 많아요. 그래도 제 고객이 피해자가 돼서는 안 되기 때문에 합법적인 틀 안에서 일을 진행을 해야 되겠죠. 이중 플레이라고 하죠. 제 의뢰인하고 대상자한테 협박을 하는 거죠.
어떻게 협박을 하는 거죠?
대상자한테 아, 얘가 니에 대한 조사를 시켰다 라고 얘기를 하거나 내에 대한 정보가 이만큼 나왔다. 대상자가 그걸 또 무마하기 위한 비용을 지출을 하겠죠. 일단 이런 경우가 실제 매스컴에도 나오고 뉴스에도 많이 보도가 됐었어요.
아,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아, 알고 있으면서 왜 그러세요? <laughs>
그런 자료를 못 보셨을 수 있는 분이 있을 테니까 뉴스 자료 영상부터 보고 오시죠.
네, 그렇게 하시죠.
그러면 뉴스 자료 영상 오시죠.
보고, 보고.
오시죠.
<laughs> 무슨 생각하고 계세요?
불법 흥신소를 이용하려다가 오히려 협박을 당하고 금품을 갈취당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의뢰자를 협박하기도 했습니다. 권남기 기자입니다.
검은색 승용차가 달리던 차량 앞을 가로막더니 한 남성이 다가옵니다. 남성은 몰래 찍은 운전자 가족의 사진을 꺼내 보이며 협박합니다.
이들에게 의뢰한 고객들 백사십오 명도 함께 입건됐습니다. 경찰은 의뢰인들을 흥신소 업체 직원들이 벌인 범행의 공범으로 간주했습니다.
뉴스를 보고 궁금한 게 생겼습니다. 흥신소를 이용했다는 것만으로 의뢰인께서 형사처벌을 당하게 됐어요. 이 뉴스 자료 보도가 맞는 건지
이 뉴스에 대한 부분에도 상당한 오류가 많이 있습니다. 조사하는 과정에서 불법이 있었기 때문에, 불법으로 진행을 했기 때문에 의뢰인이 잡혀갔다. 이게 팩트인 것 같습니다.
어떤 방법이 더 좋겠다고 생각하는지 좀 여쭤보겠습니다.
그런 사람들처럼 그렇게 해서는 안 되겠죠. 그런 부분은 엄격하게 제한을 해야 되고요. 불법으로 하는 업체들을 알거나 그런 업체가 있으면 일단 제보를 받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진짜 허위 사실인지 진짜인지 사실 조사도 중요하겠죠. 제보를 통해서 같은 업자들끼리 모여서 특정 업체는 그렇게 행동을 하더라. 그런 행위로 인해서 인식이 너무 안 좋아지고 있다. 얘기를 통해서 제재를 할 수 있는 부분은 제재를 하고, 압력을 또 가할 부분은 또 가하고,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좀 다른 질문인데 영상을 보시고 많은 분들께서 질문해 주셨어요. 흥신소와 민간조사 기업의 차이점이 뭔지, 대표님께서 생각하시는 흥신소와 민간조사 기업의 차이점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제 개인적인 생각이라서 다른 업계 민간조사 업체 운영하시고 계시는 분들이나 특정 집단이라던가 조금 예민하게 들릴 수도 있는 부분인데, 이 부분도 저희가 지금까지 대화 나눴던 부분하고 별반 다른 내용이 없어요. 흥신소, 민간조사 그냥 단어 하나 차이거든요. 이제 흥신소에 대한 이미지가 안 좋다 보니까 민간조사라는 새로운 걸 만들어내서 타이틀을 바꿔버리는 거죠. 이것도 어떻게 보면 이미지 개선이라고 할 수는 있지만 근본적인 문제를 먼저 이렇게 개선하지 않으면 똑같이 될 수도 있습니다. 모든 흥신소가 다 그렇진 않아요. 근데 몇몇 흥신소, 몇몇 잘못된 업체들이 일단 그렇게 행동을 하기 때문에 흥신소의 이미지가 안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좀 무거운 얘기 말고 뭐 하시는 거 없을까요?
갑자기 이런 애드립을 시키면 <laughs> 아재 개그를 해야 되나? 저는 처음에 이 일을 하기 전에는 흥신소에 대한 이런 이미지가 있었어요. 가발 쓰고, 바바리 코트 입고, 선글라스 끼고 미행을 하다가 분장도 하고 변장도 하고, 이제 이걸 처음 알게 됐을 때, 아, 사기꾼 새끼들이다. 진짜 그냥 건달, 반건달, 깡패 새끼들. 근데 막상 제가 하니까 이것도 전문직이다. <laughs> 네.
전문 질문 맞다고 생각해요.
제가 역으로 제가 질문을 한번 드릴게요. 대표님은 지금 흥신소의 이미지를 개선을 한다 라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물론 저보다도 더 유능하시고 저보다도 먼저 시작하신 선배님도 많으실 거고 어, 정치 쪽에서 활동을 하고 계신 분도 많으신데 물론 제가 뭐 어떻게 한들 크게 바뀌겠나 싶기는 해요.
하지만 저부터라도 인식을 바꾸게끔 자세를 가지는 게 좋을 것 같고, 흥신소가 되게 고민이 있으신 분들이 찾아오시는 곳이잖아요. 굳이 의뢰를 안 맡기시더라도 나의 정말 부끄러운 고민도 있을 거고 가족분들에게 조차 말씀을 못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을 거예요. 그런 분들이 그냥 쉽게 고민을 얘기를 하고 또 그에 대한 고민에 대한 조언도 들어보시고 또 해결 방안도 한번 들어보시고 그렇게 조금 쉽게 찾아오고 가실 수 있는 그런 서비스로 바꿔졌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돼야 될 방안은 공인탐정법도 있잖아요.
공인탐정 법안이 지금 국회에서 발의되고 있는 부분이긴 하죠.
지금 흥신소는 흥신소입니다. 뭐 탐, 탐정이니 뭐니 해도 흥신소는 흥신소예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이미지를 바꿔야 되는 게 궁극적인 목표고, 저의 이상적인 흥신소라 하면 대표님도 아실 거 아니에요. 지금 뭐 가정 상담도 많이 해보셨을 거고 여러 가지 사건에 대한 상담도 많이 해보셨을 건데, 그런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상담도 해줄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런 궁극적인 목표를 보는 거죠, 저는. 대표님 같은 열과 성을 가진 사람들이
아유, 아닙니다.
뭐 아니라면 뭐 아닐 수도 있는데 <laughs> 작은 발걸음 하나라도 내딛다 보면 어느 생각 돼 있지 않겠습니까?
<laughs> 조언 감사합니다.
네, 그 아까 뭐 주신다는 금액만 딱 맞춰주시면 <laughs>
마지막으로 영상을 보고 있으실 분들에게 대표님께서 뭐 이렇게 한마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흥신소들도 이제 잘못된 부분도 있다, 개선해야 될 부분도 있다라는 걸 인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개선이 되고 발전을 해야 의뢰인들께서도 이제 찾기도 더 수월할 거고 하니까 열심히 할 테니까 흥신소에 대한 이미지를 조금 더 좋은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촬영 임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부터라도 좋은 이미지만 심을 수 있도록 더 많은 노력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상으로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부탁드릴 게 있습니다.
네, 말씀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laughs>
<laughs> 너무 말하면 추가 돈 내야 돼.
구독과 댓글까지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흥신소 사람들 여러분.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같이 쳐주시면 안 됩니까? 하나, 둘, 셋.
이것도 뭐 그래 있잖아요.
제 말하지 않겠습니다.
그래.
<laughs>
아니 너무 너무 머뭇거리길래 바로 바로 고개 돌린다.